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MLBB 크리에이터 고원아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Back to basic 시간, 기초 시간인데요. 오늘은 단리와 복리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금리, 즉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단리와 복리가 그것인데요. 여러분들은 단리와 복리 정확하게 설명하실 수 있으신가요? 단리는 많이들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복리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시는 게 다 다르더라고요. 즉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오늘 이 영상으로 확실하게 그 개념 잡고 가시고요. 마지막에 단리와 복리에 대해서 추천 상품도 제가 조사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리 먼저 개념을 확실히 잡고 넘어갑시다. 단리란요, 단순하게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이다라고 외우시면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단리는 일정 금액에 대해서 일정의 약정, 이율이 정해져 있으면 이것을 오로지 원금에 대해서만 적용을 해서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이때 복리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정확하게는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원금에 대해서 발생한 이자에 대해서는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적금이나 예금은 단리 방식으로 적용을 해서 우리가 만기 때 돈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원금 플러스 이 원금에 대해서 발생한 이자의 값만 단순하게 더하면 우리가 만기 때 받는 금액이 완성이 되는 거죠. 복리는요, 복잡하게 이자를 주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확하게는요, 이 복자가 중복하다라는 의미의 그 복자이기 때문에 이자를 중복해서 지급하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사실 이 복리 같은 경우엔 재테크나 투자에 관련해서 정말 강력한 위력을 갖고 있는 개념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아두시면 장기적으로 재테크를 하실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단리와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단리는 정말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가 발생했다면 복리 같은 경우에는 원금에 대해서 이자가 발생했고 이 이자에 대해서 이자가 생기고 이 이자에 대해서 또 이자가 생기는 알을 낳고 알을 낳고 알을 낳는 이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원금이 닭입니다. 이 닭을 우리가 2년 동안 갖고 있기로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단리 방식으로 이자를 지급한다면 닭이 낳은 알에서 나온 병아리를 함께 두 마리를 지급을 하는 거고요. 반면에 복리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 닭을 2년 동안 갖고 있기로 했다면 이 닭이 낳은 알에서 나온 병아리 두 마리와 이 두 마리가 낳은 알들도 함께 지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단리는 닭과 닭이 낳은 병아리들만 지급을 하고, 복리 같은 경우에는 닭이 낳은 병아리들과 이 병아리들이 커서 낳은 알들까지 함께 가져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좀 되실까요? 그럼 우리 이제 단리와 복리를 그래프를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제대로 비교를 해볼 텐데요. 사실 복리 같은 경우에는 복리하면 72 법칙이 굉장히 빠짐없이 나오곤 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이 시간에 72 법칙까지 다루면 여러분들이 너무 헷갈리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래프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원금 1,000만 원을 10%의 단리와 연복리로 계산한 그래프인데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처음 몇 년은 둘 그래프 사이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4년째 정도 되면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벌어지죠. 결국 원금을 두 배로 만드는 시간이 단리는 약 10년, 연복리는 약 7년으로 3년 가까운 차이가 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보셨다시피 장기적으로 상품을 갖고 있으면 갖고 있을수록 단리보다는 복리, 연복리가 훨씬 유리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그래프를 활용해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기간이 조금 짧은 상품을 투자하신다, 재테크를 하신다라고 할 때는 사실 복리와 단리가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연복리와 월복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단순히 예금과 적금을 드시는 건데도 그 파워가, 위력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단리와 복리의 개념을 확실하게 익히셨다는 믿음을 갖고 상품 하나씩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리 상품에서는 IBK 기업은행의 썸통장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통장 같은 경우에는 자유적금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가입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상품일 것 같고요. 최대 연 4%의 금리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복리 상품 중에는 KEB하나은행의 상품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주거래 하나 월복리 적금 상품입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최대 연 2.8%의 복리 금리를 누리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히 우리가 금리를 비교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넣을 거라면 금리보다는 월복리나 연복리 이런 복리 혜택을 누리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장기적인 플랜 갖고 있으신 분들은 단순히 0.1, 0.01의 금리보다는 복리 상품을 선택하시는 게 조금 더 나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팩트 베이직, 단리와 복리 개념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단리는 닭이 낳은 병아리까지 챙겨주는 거, 복리는 닭이 낳은 병아리, 병아리가 낳은 알까지 챙겨주는 것이라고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